아씨, 십일이랑 십일가 뭐라 하는 거 아닌가 싶다. 이거 르블랑 상대로는 부패물약 가주시면 돼요.
니놈들의 충성 따윈 내게 아무 의미 없다.
아, 잭스님한테 미안해서 어떡하지? 그냥 나랑 같은 팀 되는 분들 다 지고 있는데 내가 문제인가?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숨을 곳 따위 없다.
어? 일 렙 이네? 이렇게 일 렙 이 찍은 르블랑 상대하기 쉽거든요.
삼십 초 남았습니다.
그냥 미니언 뒤에 있으면 되기 때문에.
난 이만. 타협하지 않는다.
하, 얼른, 얼른 방송 장비를 사가지고 제대로 하던지 해야 될 것 같아요.
명예에 목숨을 버린 멍청한 놈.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르블랑.
나와 마주치지.
전판에 니달리 할 만큼 하던데 한 번씩 던지는 플레이가 있어서 그렇지.
곧 끝나.
이번 판 그 르블랑이라서 아마 갱 호응이 엄청 좋은 편이기 때문에 분명 미드 갱 올 거거든요. 와드 조금 집중하고 맵 좀 잘 봐야겠다.
내 칼을 봐라.
이거 르블랑 이 찍은 거 확인했으니까 그냥 미니언 뒤에서 있을게요. 이렇게 W로 그냥 날아가는 것만 긁어주고
한심하네.
이번 라인 밀고 와드하고 올게요.
빨리 끝내지.
어차피 정법이겠, 정법일 거니까 그냥 와드 여기 쪽에 박아줄게요. 여기 쪽에 박아주면은 이렇게 아래랑 위쪽 이렇게 다 보여가지고 시야 확보가 편해요.
살아남을 놈이
이렇게 일단 이 빠졌다. 아.
니놈들의 충성 따위 내게 아무 의미 없다.
어차피 르블랑 키가 안 나올 테니까 그냥 W 두 개 찍지 말고 E 찍을게요.
숨을 곳 따위
들어올라 그런다. 어, 괜찮습니다. 이 정도는 초반에 맞아줘도 돼요.
않는다.
이런 건 맞으면 안 돼요, 근데.
플 빼야 되겠다 이거는.
명예에 목숨을 버리는 멍청한 놈.
르블랑도 점화. 지금 르블랑의 라인 클리어가 빠른 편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집 갔다 와도 큰 손해는 안 납니다. 거기다 삼 렙 때 이 찍어줘가지고 라인 복귀 바로 하면 돼요. 알면서 자꾸 당해주네.
끝난.
이번에 저 플 없으니까 그냥 아예 사리고 있을게요. 르블랑이 들어와서 사슬만 맞춰도 죽어가지고.
빨리 끝내지. 살아남을 놈.
이거 밑으로 내려가는데 르블랑? 안 죽으면 다행인데.
시궁창 시체 하나도 충.
아니 왜 우리 시바나님 괴롭히는 거야?
니놈들의 충성 따위 내게 아무 의미.
오케이, 씨에스 앞서고 있네요. 그래도. 뭐 왔나? 왜 이러지?
숨을 곳 따위.
지금 와드가 없어가지고 아무빙 하면 경험치도 버리고 빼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위험해가지고. 나이스 용.
난 타협하지 않는다.
르블랑 집 타이밍인가? 아니네. 나이스. 돌아오는 거 봐. 이거 육 레벨 때 풀이 있었으면 킬가 확실히 나올 텐데.
명예에 목숨을 버리는 멍청한 놈.
풀이 없네. 이거 일부러 맞아주는 건가? 갑자기 하나도 안 맞아주다가 맞아주는데.
나와 마주치.
니달리 조금만 조심할게요. 아니다, 집 가이어나 보다. 마나 다 빼는 거 보니까.
식은 좀 먹.
오케이, 르블랑 노플. 나이스. 이렇게 르블랑이 이건 조금 무리했네요. 르블랑 노플.
내가 제일 아끼는
이거, 이거 싸워도 될 것 같은데? 아, 룰루가 왔네. 룰루가 오면 조금 그렇지. 뭐 그래도 쉬바나님 살렸으니까 됐죠? 네네. 밥 맛있게 드세요.
빨리
아, 잠깐만, 주문 포식자. 됐다. 뭐야, 나이트봇이 왜 채팅 정지 줬지? 왜 저래?
살아남을
나이스. 이거 르블랑, 르블랑. 어? 아까 저 점화 안 쓰고 잡았네요?
이놈들이 내게 아무 의미
다행이네. 점화 아꼈다. 아, 미니언이 막아. 이거 궁 돌면은 한 번 더 잡아볼게요. 어차피 이제 르블랑 상대로 솔킬 따일 일은 없어서 주포 나오면은
숨을 곳 따위
무조건 들어온다. 안 들어오네. 이거 밑에 니달리 있는 것 같기는 해요. 눈치가. 그렇지.
처치했습니다.
됐다? 니달리 킬이네. 이거 르블랑 점화. 전 이제 이번 턴에 이제 풀 돌았죠? 이제부터 아마 계속 주도권 잡을 수 있을 거예요. 저는 풀이 있기 때문에. 아, 나이트봇. 아, 저거 어떻게 설정해놓지? 저, 저거는 설정할 줄 모르는데 왜 저러지?
나와 맞
새로 오신 분들 어서오세요. 지금 르블랑 상대법 영상 찍고 있습니다.
곧
나 블루죠. 다행이다. 잭슨님한테 이번엔 민폐 안 끼치겠다.
이거 미드 미아.
빨리 끝내자.
이거 절대 미아도 웬만하면은 그 팀원분들이 듣기 싫어할 때 있기는 한데 여러 번 쳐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 한 번 가지고 이거 잘 못 들으시는 분들이, 아, 이거 다이브다.
저들의 내 칼을 쏘지.
잠깐만, 이거 붙어줘야 되는데. 이거 안 보이거든요? 맞았다. 그렇지.
살아남을 놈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아라. 와, 이거 빙결 강화 탐켄치 진짜 세네요. 이거,
니놈들의 충성은 내게 아무 의미가
이거 이속으로 충분히 따라잡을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방금 감전 터진 이유는 안 맞았는데도 그냥 그 스킬이 날라가가지고 그 뭐라 해야 되지?
숨을
부딪혔다고 해야 되나? 이게 더블유알큐평입니다. 그 더블유플 알큐평 보여달라고 하신 거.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타협하지 않는
나이스. 이거 타워 밀자. <laughs> 감사합니다.
명예의 목숨은 멍청한
르블랑 어려워하시는 분들 많은데 은근히 쉬운 편인 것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칼을
포탑을 파괴.
아, 다들 이런 거 좋게 봐주셔서 감사해요. 매니저는 제 지인분들이나 뭐 원래부터 알고 지내시던 분들 아니면은 조금 신뢰가 있으신 분들 위주로 드리고 있습니다.
나와 마주치지
이거 드락사르 나올 돈이 되는데도 그냥 기동력 산 이유는 이미 탑 일어나서 무조건 로밍 다니는 게 좋거든요. 로밍 위주로 플레이할게요. 네, 어서오세요. 제가 그 아까 말씀드린 거, 그 자제해달라고 한 거, 저분은 모르셨으니까 그랬을 것 같기는 한데 웬만하면은 게임 중에는 메시지 자제 부탁드릴게요.
빨리
아, 당연히 기억하죠. 방송 초기 때부터 봐주신 분인데. 일단 르블랑 no spell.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씨, 핑와 때문에 걸렸어. 핑와 아니었으면 안 걸렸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니놈들의 충성.
얘 뭐해?
엄청납니다.
쟤 왜 십일호님 멘탈 나가셨나? 전판 사이온인데.
숨을 곳 따위
네, 롤큐 보고 오신 분들 다들 환영합니다. 와, 예측 봐. 깔끔했다. 근데 혓바닥이 조금 짧네요. 십일호 왜 저래?
타협하지 않아. 명예에 목숨을 버리는 멍청한 놈.
리븐이다. 응? 블루다. <laughs> 탐켄치 싫어. 아, 그쵸?
나와 마주치.
긴 거긴 한데 조금 짧았네요. <laughs> 그 더블유플이 훨씬 좋아요. 상대가 반응을 못해요. 보통 더블유플은. 미리 예측하고 있는 거 아니면. 그 풀 더블유는 보이거든요, 상대 눈에. 근데 더블유플은 안 보여요. 키보드 하나 새로 사려고요. 소리가 너무 커가지고.
곧 끝난다.
이거 제가 그 뭔지는 몰라요. 제가 지금 동생이 구매해준 컴퓨터 세팅대로 사용하고 있어서. 아, 그래요?
빨리 끝내지.
그 막 진짜 막 목소리나 게임 소리 안 들릴 정도로 크지는 않죠. 그냥 그 신경은 쓰여도 막 그 정도까지는 아니죠. 아, 그래요? 그럼 다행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laughs> 평캔하셨어. 잡았다.
니놈들의 충성 따위 내게 아무 의미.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그래요? 아, 맞아. 아, 진짜 급할 때마다 키보드 그 저도 궁금해서 어떻게 소리 들리나 방송 그 녹화본 봤는데 막 무슨 키보드 막 부수려는 사람처럼 막 누르고 있더라고요.
숨을
제가 그때 깜짝 놀랐어요. 그거 다시 보고 웃겨가지고 씨. 더블유큐알도 좋습니다. 근데 저는 더블유아이큐를 선호하는 편이에요.
한심해.
더블유큐알도 보여드리고 싶은데 제가 그거를 생각하면서 게임하게 되면 막 손이 꼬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제가 자주 쓰는 더블유알큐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저는.
<laughs> 그러게요. 어차피 유튜브 영상감도 뽑아야 되니까 방송 더 하게 해주세요, 솔랭. 그래도 솔랭 할 때는 제가, 어, 여러가지 팁 많이 드리니까
명예에 목숨을 버리는 멍.
뭐 배울 게 없진 않은 것 같습니다. 너무 빨리 포기하는데? 자, 방금 보여드린 거는 뭐냐면요. W, 아!
포탑을 파괴.
설명하잖아. W 알큐평 할 때 실수하면 저렇게 돼요. 그 Q 거리 잘못 재면은. 오케이. 절대 실수한 거 아닙니다, 님들. 알려드린 거예요. 하, 아이고, 친추 너무 많이 왔다. 받을 수